알쏭달쏭 궁금한 성 이야기.
성교육 선생님이 들려주는 현장의 목소리.
우리는 성교육하는 MZ들입니다.
저희는 호스트 할로.
차차.
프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laughs> 벌써 5화까지 업로드한 MZ들입니다.
와, 벌써.
와.
<laughs> 벌써.
<laughs> 그새 저희 작년부터 시작했는데, 그새 봄꽃이 많이 올라오는 시기가 됐더라고요.
Oh no.
그러니까요. 꽃과 함께 사진을 찍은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혹시 사진 찍는 거 좋아하시나요?
환장합니다.
<laughs>
<laughs>
혹시 여러분 인생샷 찍기를 좀 고대하고 또 그렇게 찍은 사진을 SNS에 올리시는 분이라면 저희가 오늘 준비한 책 내용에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저희는요, 김지호 작가님의 인생샷 뒤의 여자들이라는 책을 준비해봤습니다. 이 책은 인생샷 문화 그리고 SNS와 관련된 여자들의 이야기를 담은 책이에요. 사실 저희가 이 인생샷 뒤의 여자들이라는 책을 미리 읽고 스터디를 몇 번 했어요. 그리고 오늘은 저희가 스터디를 하면서 얘기를 했던 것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책을 제안해주신 차차쌤, 혹시 이 책을 저희에게 제안한 이유가 있을까요?
이 책은 맞아요. 할로쌤 얘기 말씀대로 제가 읽자고 제안을 했는데요. 아마 MZ들 대부분은 또는 조금 더 세대가 있으신 분들이더라도 그렇겠지만 어떤 이유로든 사진에 민감했던 시절이 한 번씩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청소년 때부터 사진이 너무 어려운 존재였어요. 그러니까 어느 날 제 사진을 봤는데 미의 기준이랑은 한참은 뒤떨어져 보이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사실 그거를 느낀 어떤 순간부터 자존감이 팍 떨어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싫어가지고 사진을 아예 안 찍기도 하고, 아니면 너무 예뻐 보이고 싶으니까 더 예쁜 사진을 찍고 싶어서 집착했던 때도 있었던 것 같고요. 똑같이 SNS에도 활발히 내 사진을 올리거나 아예 막 다 삭제해버리거나 이런 것들을 했었던 시기가 있었어요. 그러다 이제 성인이 되고 우연히 책을 보게 됐는데, 아, 그동안 SNS에서 활동할 때 또는 사진을 찍으면서 느꼈던 모든 감정 그리고 이런 생각들을 다른 사람들도 다 비슷하게 느꼈다는 거예요. 아, 나만 그런 걸 느끼는 게 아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었죠.
또 이 책에서는 젠더랑 관련된 내용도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아, 그러면 우리 스터디에서 얘기해보면 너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제안을 하게 됐습니다.
실제로 저희도 이거 읽으면서 엄청 공감했잖아요.
네.
많은 분들도 공감했다고 했는데 그럼 어떤 내용들이 있나요?
이 책은 이 김지효라는 분이 서울대학교 대학원에서 여성학 전공을 하시는데 그때 쓰신 논문을 바탕으로 다시 구성한 책이라고 해요. 또 이 책 첫 부분이 사진첩에 비슷한 사진이 수십, 수십 장씩 담겨있는 여자들에게 <laughs> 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요. 누가 내?
맞아요. 이 책에서부터 팍 공감을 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첫 번째 장은 스티커 사진. 여러분 다들 스사 한 번씩 찍어보셨죠?
그럼요.
<laughs> 아, 그럼요.
날짜 적고 포즈 취하고.
그럼요.
<laughs>
<laughs> 그런 스티커 사진 아니면 하두리캠, 싸이월드, 그리고 그 다음은 페이스북, 최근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인스타그램까지 요런 SNS와 함께 인생샷과 관련된 역사를 다루고 있어요. 혹시 선생님들은 이 1장에서 제일 추억 돋고 <laughs> 공감이 됐던 부분이 있으셨나요? 저는 <laughs> 폰카로 찍은 사진 옮겨서 하나하나 포토샵 하던 게 제일 공감이 됐습니다.
쌤 포토샵 뭘로 했어요?
아, 그 프로그램 이름 기억 안 나는데 하여튼 어도비였던 것 같아요.
어도비였어요? 아니면 그쵸. 이따가 또 얘기해야지.
<laughs> 네.
아, 진짜 이거 책 그 역사 파트 읽으면서 한 문장 한 문장이 다 너무 공감이 가는 거예요. 그리고 제 흑역사도 좀 많이 생각이 나고요. 저는 초등학생일 때 인터넷에서 한창 얼짱 카페랑 훈녀 생정 아세요?
아, 훈녀생정 모를 수
아, 알죠.
그게 기억이 나더라고요.
없죠.
흔녀에서 훈녀 만들기. 말 뭔지 알죠?
<laughs> 아, 당연히 알죠.
그 전까지 저는 사실 셀카에 관심이 전혀 없었고요. 가끔 이제 친구랑 놀 때 기념처럼 스티커 사진 하나씩 찍는 정도? 그 정도였는데 얼짱이 유행을 하니까 막 보정을 떡칠을 해서 제 거울 셀카를 얼짱 카페에다가 일반인 훈녀 이 정도면 어때? 이렇게 막
어?
진짜 상상 안 돼요.
평가해달라고 올린 적도 있고요. <laughs> 초등학교 한 5학년인가 6학년인가
와, 진짜 상상 안 돼.
아, 진짜요?
그랬어요.
와, 귀엽다.
대박 웃기다.
근데 반응이 이제 좋으면 도파민도 막 터지고 아, 이
아.
그치?
정도면 나도? 약간 이런 마음도 있고요.
아, 지금 표정이 너무 표독스러웠어. 방금 되게.
<laughs> 이 정도면 나도?
안 칼졌어요.
아, 그리고 중학생 때는요, 셀카봉이 한창 유행을 했을
여기
아,
때라서.
꽂아가지고 하는 거.
아, 그럼, 그럼. 국룰이죠.
그래서 특히 현장 체험학습 가거나 수련회 갈 때 셀카봉 가져오는 게 약간 인싸의 표본? 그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
어, 맞아, 맞아.
저는 싸이월드 시절, 저도 포토샵을 정말 잘했답니다. 제가 포토샵을 왜 물어봤냐면 지금은 핸드폰에 그 보정하는 어플들 있잖아요.
<laughs>
네.
그쵸.
근데 그때는 그런 기능이 없어서 지금보다 어도비를 더 잘 썼던 것 같아요.
음.
<laughs>
지금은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
그쵸. 좀 까먹어지죠.
네, 얼굴 보정도 얼굴 보정인데 그거 아시죠? 사진에 삼각형 해가지고 노이즈 하고
<laughs> 알아, 알아, 알아.
입부분에
원형해서
그
넣어줘야죠.
네, 그런 효과 넣고 맞아요.
고양이 귀? 약간 고양이 귀 같은 약간 펜으로 그리는 거?
펜으로 그려서 고양이 그리고.
대박.
그러니까 지금 하려면 하나도 생각이 안 나는데 그때는 그런 것들에 엄청 목숨 걸면서 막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장인 정신으로 보정했던 것 같아요. <laughs> 필터 카메라도 너무 좋아하고 그 어릴 때부터 저희 롤리팝 폴더폰
진짜.
어, 네네.
아시죠?
롤리 롤리 롤리팝 <laughs> 상큼하게 다가와.
넌 나의 롤리팝. 그걸로 이제 동물 마스크 껴가지고 사진 찍고 그런 것들. 이제 프리쌤이 그때 흑역사가 생각나셨다고 했는데 저도 진짜 그래요. 싸이월드 투데이랑 일촌명 이런 거에 엄청 목숨 걸고 배경음악 미니미에 목숨 걸었던 그 시절이 있었죠.
미니미. <laughs> 도토리로 다 사줘야죠.
그럼요.
그쵸?
프리스타일 Y 깔아줘야 되거든요.
진짜 지금 다들 저랑 비슷한 세대를 사셨다는 게 딱 느껴집니다. 아마 요거를 들으시는 분들도 공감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저희가 얘기했던 것들을 겪었던 여성들이 지금은 인생샷을 위해서 인스타그램에서 고군분투하고 있다라는 내용도 있습니다.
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작가분이 논문을 위해서 몇몇 여성들을 직접 인터뷰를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그 사람들이 인스타그램을 위해서 또는 인생샷을 위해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야기를 들어보셨는데요. 제가 이제 그분들이 어떻게 하셨는지 또는 요즘 MZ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인생샷을 만들기 위해서 먼저 사진이 잘 나오는 곳을 인터넷에서 탐색을 해요. <laughs> 아니면 인스타를 보다가 여기 사진 괜찮다라는 곳이 있으면 좀 저장을 해놓습니다.
음,
그래서 갈 곳을 정하게 되면 분위기에 맞는 옷을 골라요. 또는 사요. <laughs> 그래서 어떤 곳에서 어떤 구도로 찍을지 철저히 계산을 합니다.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도 사진이 잘 안 나왔으면 하루 종일 기분도 안 좋기도 하고요.
음,
또 여행 가면 무조건 사진을 몇백 장씩 찍어요. 근데 그 중에서는 단 한두 장만 보정을 거쳐서 엄선된 사진만 인스타그램에 올라오게 됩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일부는 다 요 정도는 하는데 라면서 공감을 하실 것 같아요.
음.
저 지금도 공개 처형 당하는 기분이에요.
<laughs>
굉장히 가시방석이네요. <laughs>
할로쌤 표정이, 차차쌤 막 얘기하는데 할로쌤 표정이 계속.
점점 굳어가고 있죠. 난데 막 이러고.
여러분 이게 라디오라는 게 좀 아쉬울 정도인데요.
이렇게 사람들이 인스타그램이랑 사진에 집착하는 이유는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사진을 올리는 것 또한 나의 자아 중 하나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에게는 SNS 공간이 현실이랑 떨어진 완전 별개의 공간이 아니라 오히려 또 다른 나로 여겨질 만큼 중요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게시글에 좋아요 개수가 많으면 이 사람 좀 인기가 많은가 본데? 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 인스타그램이 정말 잘 꾸며져 있다 라고 하면은 이 사람 되게 매력적이다 라고 보이기도 하는 거예요.
근데 인스타그램이 나오고 나서 저도 확실히 사진은 더 진심이 되었던 건 맞아요. 나도 모르게 피드를 맞추려고 노력을 하고 있더라고요. 뭐 색감을 맞춘다거나 아니면 프로필에 있는 내 상태 메시지 같은 그 글을 간결하고 아니면 영어 필기체 같은 걸로 바꿔서 쓰고 싶어진다거나 아니면 팔로워를 막 엄청 모으자 이런 건 아니었는데 피드를 통해 괜찮은 사람으로 보여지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 17년도 이전 사진이 없답니다. <laughs> 수치심에 다 삭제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인생샷을 안 찍나? 그건 아니에요. 아직도 여행의 목적은 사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브이로그를 찍겠다면서 브이로그를 올리겠다면서 찍어둔 영상만 수백 개예요.
오.
이번에 미국 갔다 왔어도 하나도 편집하지 못하고 있어요.
<laughs>
사진을 너무 찍어서 고르지 못한 클라우드 안에 잠들어 있는 사진만 몇천 장입니다.
그럼요. 인생샷 골라내야지 되죠.
아,
저는 사실 인생샷을 거의 찍지 않는 사람이기는 한데요. 이 놀러 가거나 특별한 날에 예쁜 배경에서 좀 분위기 있게 사진 찍는 거 되게 대중적이고 너무 흔한 문화라고 생각하거든요. 안 하는 사람 찾기가 진짜 힘들어요. 제가 되게 특이 케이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맞아요. 무슨 카페 같은 데 가면 열심히 서로 사진 찍어주는 사람들 다들 한 번씩은 보셨을 것 같아요.
맞아. 그럼요.
그쵸.
<laughs> 아, 그럼요.
의자부터 빼고 음식 사진 먼저 찍고.
그럼요. <laughs> 그래서 저는 좀 반반? 가끔은 인생샷에는 진심이고 가끔은 뭐, 아, 굳이 찍어야 되나 하는 그런 사람이라서 네, 맞아요.
딱 중립이시군요.
그래서 두 분이 해주신 말들이 다 공감이 돼요. 저희도 그렇지만 아마 청소년 세대, 지금 청소년 세대는 디지털에 더 친숙한 만큼 이런 문화가 더 일상적일 것 같습니다. 혹시 쌤들은 이거랑 관련된 여러분들이 교육하면서 느낀 점이나 교육 현장에서 만난 청소년들에게 들었던 얘기가 있으실까요? 저는 지난번에 고등학생들을 한번 만났었는데 성인이랑 다를 게 하나도 없다는 게 좀 놀라웠었어요.
음,
그러니까 약간 사진이 잘 나온다는 곳이 있으면 멀리까지라도 놀러 가고 사진을 공들여 찍기로 한 날에는 풀메, 그러니까 완전 풀 메이크업, 화장도 열심히 하고 옷도 예쁘게 입고 간대요.
음.
그리고 이 과정이 꼭 있어야 된대요. 서로 얼마나 꾸미는지 미리 체크하고 가는 거.
꾸밈도 체크.
너 얼마나 꾸밀 거야?
음.
너, 맞아요, 맞아요.
몇 단계?
그래서 뭐 둘이 만나는데 한 명만 더 많이 꾸미고 한 명은 굉장히 편하게 가면 둘 다 민망해지는 상황이 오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그만큼 외모나 사진, 인스타그램에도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다는 게 청소년도 다름없이 신경 쓰고 있다는 게 굉장히 많이 느껴졌습니다.
음. 그 꾸밈 정도 체크하는 거 공감 많이들 하실 것 같아요.
음,
너 오늘 꾸꾸꾸야? 아니면 꾸안꾸야? 아니면 아예 안 꾸몄어? 약간 이렇게 체크하고, 아, 그래? 그럼 나도 거기 맞춰야겠다.
그치.
이거 되게 이런 대화를 주변에서 많이 받거든요.
많이 하죠.
음, 음,
제 경험으로는요, 중학교쯤부터는 과반수가 인스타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인스타 하는 사람 중에서도 과반수가 또 사진을 찍어서 올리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인스타가 아니어도 카톡 프로필에 사진 걸어둔 학생들도 많고요. 아, 근데 작년 딥페이크 성범죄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 뒤로는 조금 덜 올리고 조심스러운 분위기가 형성된 것 같긴 한데 지금 이제 몇 개월 정도 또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다시 천천히 예전으로 돌아가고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도 좀 받고 있어요.
아, 음, 음,
그리고 사진 올린다는 게 얼굴이 완전 정면으로 딱 찍힌 사진보다 옆모습이나 뒷모습이나 약간 손이나 이렇게 어떤 신체 부위가 살짝 나온 이 정도의 사진을
음.
음, 음.
올리는 경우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 청소년들의 이야기를 듣고 놀랬던 게 이거 얘기하면 청소년들은 안 좋아할 수도 있어요.
<laughs>
일단 계정이 한 개가 아닙니다.
어, 그쵸.
아, 그럼요.
기본이죠.
비공개 계정 하나 필수.
음,
그래서 공개 계정용을 따로 관리하고 비공개 계정을 따로 관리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또 어떤 경우는 멋을 위해서 피드를 일부러 안 올리고 스토리만 올린다거나 굉장히 쿨한 사람 이런 이미지를 주는 것 같아요.
음.
어,
아니면 흑백으로만 사진 올리는 애도 봤어요.
어, 맞아, 맞아.
음, 음.
약간 컨셉이죠. 아, 나 되게 있어 보이는 그런 컨셉?
뭔가 그런 그리고 영어로 글만 써서 올리는 애도 봤어요.
<laughs> 아, 컨셉이죠.
맞아. 그거 아세요?
그쵸?
인터넷에 영어 올릴 때요. 그냥 일반 타자로 영어 치는 거 말고 어떤 사이트에 가면 그 영어를 필기체로 보이게 변환해주는
아,
그러니까요. 그쵸,
사이트가 있어요.
알죠,
그쵸.
거기서 약간 필기체로 해서 그거 올려야 돼요.
알죠.
맞아요. 그리고 셀카, 요즘에는 또 셀카보다는 남이 찍어준 사진인데 자연스럽게 찍혔는데 우연히 얻어 걸린 나는 원래부터 자연스럽게 괜찮은 사람인 것
아,
음,
같이 사진 찍는 법도 유행이잖아요. 막 걷는 척 하면서 사진 찍고.
그쵸, 그쵸. 어,
뭔지
맞아,
<laughs> 앞뒤
알죠?
맞아, 맞아.
이렇게 막 흔드는
그쵸?
아, 너 좀
거.
앞에 흔드는 거.
걸어봐, 걸어봐.
어, 어.
막 이런 식으로 하면서.
막 인생샷 찍는 법도 되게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laughs>
음,
이런 걸 많이 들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청소년들도 인스타그램을 그냥 성인이랑 다를 바 없이 비슷하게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인스타그램은 중학생쯤은 되면 하는 것 같아요.
초등학교 수업 가서 인스타그램 하는 사람 얼마나 있는지 물어봤을 때는 보통 한 10%? 20% 정도만 하더라고요. 그것도 한 고학년? 그래서 저희가 이야기하는 사례들은 보통 한 중학생 이상부터 해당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청소년, 성인들은 현재 인스타그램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사진에 얼마나 진심인지 잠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지난 스터디 때 다들 전체적으로 공감되는 부분이 많았다고들 하셨어요. 그러면 쌤들이 이 책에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내용 또는 같이 이야기 나누고 싶은 내용은 무엇인지 살짝 궁금해지는데 선생님들은 어떠세요? 어떤 게 기억에 남으시나요?
일단 저부터 한번 얘기를 좀 해볼까요? 제가 저번에 베스트 미디어 추천할 때도 그 사회적인 구조랑 권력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었는데요. 이 책에도 그런 내용이 좀 나오더라고요. 먼저 그 셀카를 찍고 인스타에 열중하는 사람들을 사실 우리 문화가 어떻게 보는지 다들 아시잖아요.
그쵸.
그쵸.
되게 한심하고 인스타에 미쳐갖고 현실을 막 버리고 뭐 허언증이고 막 그런 거 아시잖아요.
<laughs> 아야.
맞아요.
근데 사실 여기서 셀카를 찍고 올리는 사람들은 주로 여성이고요. 사진을 소비하는 사람들은 성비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요.
음.
사실 저희 사회가 지금 아직까지 가부장적인 문화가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자연스럽게 여성도 남성의 여성을 볼 때의 관점을 어느 정도 내재를 하게 되거든요.
그쵸.
저한테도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니까 같은 여성들이어도 남성적인 시선을 딱 장착을 하고 다른 여성들의 사진을 평가하게 됩니다. 이게 평가라는 게 무조건 나쁜 말을 하는 게 아니라요. 예뻐서 좋아하기도 하고요.
음.
가끔 욕하기도 하고요. 다양한 반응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평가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도 여성들은 사실 평가를 주고받는 거에 너무 익숙해져 있어요. 여기서 저자는 여성은 인정받기 위해서 남성, 그리고 남성의 시선에 장착한 사람들에게 자기의 매력을 어필해야 되는 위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사실 남성은 자신의 매력을 어필할 필요가 상대적으로 좀 덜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평가를 주고받는 이 상황에서 한 발짝 물러나서 나랑 전혀 상관없는 제3자들이 서로 치고받고 하는 거를 그냥 가볍게 구경하는 게 가능한 거예요.
음. 아, 지금 해주신 말들이 너무 공감이 가는 게, 남성의 시선으로 다른 여성의 사진을 평가하게 된다는 말, 그리고 인정받기 위해서 매력을 어필해야 된다는 위치라는 게 너무 공감이 돼요. 그러니까 저도 그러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실제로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친구들의 사진을 너무 자연스럽게 평가를 하고 있더라고요. 아, 얘 이거 잘 나왔네. 아, 이 사진은 좀 막 이런 식으로.
맞아요.
그리고 또 잘 나왔다 싶은 사진을 올렸는데 좋아요가 많이 눌리면 아, 진짜 그 인정받은 느낌?
음.
굉장히 편해지는 마음이 있죠.
저는 주변 지인들이 저한테 그 얘기도 한 적 있어요. 너가 골라준, 그러니까 내 친구들이 골라준 사진들은 여자애들이 좋아하는 사진인데 너가 골라주는 사진은 남자애들이 좋아하는 사진이다? 그래서 항상 저한테 사진을
오.
아, 아,
골라달라고 한 친구가 있었어요.
오.
그래서 이 남성의 시선을 가지고 있다는 게, 아, 이런 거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이번에 이제 최근은 아니지만 인스타그램에 좋아요 수가 보이는 기능이 사라졌잖아요.
음.
아우, 네네.
네.
저는 그게 생기고 너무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음,
남들에게 평가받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좀 안도감 같은 거였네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이런 상황을 놓고 보자면 이 사진에 좀 집착을 한다고 해서 그걸 마냥 비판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누구나 인정받고 칭찬받고 매력적으로 여겨지고 싶고 이런 욕구가 모든 사람들한테 있잖아요. 그리고 그게 사실 생존과도 너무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기본적인 욕구예요.
음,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 인정적인 욕구를 충족하려는 이 행동을 단순히 그냥 자기 만족을 위해서 한다고 그렇게 얘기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구조를 이해하고 나면 왜 인생샷이나 SNS 문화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찍는 사람에 대한 말만 왈가왈부하고 그걸 소비하는 사람은 아무런 평가의 대상도 되지 않는가가 조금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음,
처음으로 너무나도 큰 이 사회의 권력의 구조여서 전 그동안 미처 생각을 잘 해보지 못했던 지점이기도 했고요. 열심히 나무만 뚫어져라 쳐다보다가 처음으로 숲을 살짝 훑어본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음, 음.
음, 음. 맞아요. 그 단순히 뭐 인스타충, 좋아요충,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기도 하는데, 이런 말들로 남의 평가에 집착하는 사람이다 라고만 바라볼 수 없다는 걸 저도 이 부분을 통해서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음,
이걸 듣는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좀 궁금해지네요.
사실 그 사진을 올리는 사람들은 이걸 내가 평가받기 위해서 올린다기보다는 나의 일상을 기록한다라고 생각하고 올리잖아요.
네.
그래도 좋게 보이고 싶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아마 모두가 할 수만 있다면 다 그렇게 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도 한때 해시태그를 왕창 달았던 사람으로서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약간, 아, 나는 사실 그냥 삶도 되게 열정적으로 열심히 사는 사람인데 한 면만 보고 그렇게 평가받거나 단정지어져 버린다고 생각해서 왠지 좀 속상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네.
다른 사람들은 당사자 입장을 이해하지 않고 또 그냥 그런 말들로 다른 사람을 단정지어 버리니까. 그러면 할로쌤은 혹시 어떤 부분이 제일 기억에 남으셨나요?
저는 후반부로 갈수록 이 책의 저자와 제가 같은 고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이 책의 인터뷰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페미니즘을 지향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인스타그램으로 활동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음,
나는 뭐 어떤 이슈에 공감하는데 내 지인들도 이 소식을 알았으면 좋겠는데 이 소식을 잘 전달하는, 그러니까 튀지 않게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너무 공감이 됐어요.
음,
저희도 막 성교육을 하다 보면 되게 많은 것들을 보게 되고 사회의 많은 면들을 보게 되잖아요.
네.
뭐 이런 사회 이슈들, 문제들, 그리고 제가 지향하는 가치들을 저도 매번 설명하고 설득하기 위해 애쓰고 있었고 그거에 피로감을 느끼고 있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이 책을 읽고 나니까 아, 나 말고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살고 있었구나라는 걸 알게 됐고, 아, 이제 더 이상 증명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와 가까운 사람이고 함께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이렇게 살아가는 제 삶을 존중했을 거고 자랑스럽게 여겼을 거라는 걸 잘 알게 되었습니다.
음.
고민하던 것들이 잘 정리되어서 얻어가는 게 많은 책인 것 같아요.
어떤 생각으로 하신 말씀이신지 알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성평등을 지향하는 사람들이고 또 성교육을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기저기서 고민이 생기는 시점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쵸. 근데 또 이런 고민들을 가지고 있었기에 또 선생님들을 만나게 되고 이렇게 이 자리에 앉아서 팟캐스트를 또 하고 있고 같이 스터디도 할 수 있게 되고 이런 거 보면 또 좋은 점이 더 많은 것 같다.
음, 맞아요.
<laughs> 좀 그런 피로감은 느꼈지만 사실 좋기는 해요.
음, 맞아요.
<laughs>
안 했으면 저희가 이렇게 만나서 팟캐스트까지 할 일이 없었겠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도 뭔가 이런 피로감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관리하면서 페미니스트로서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한편으로는 듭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이렇게 인생샷 뒤의 여자들 책을 읽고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그 시절 이야기로 굉장히 공감이 많이 되기도 했고 또 후반부에는 저희가 갖고 있던 고민을 풀어주는 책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책에서 다루는 모든 것들이 저희의 삶과도 맞닿아 있었다 보니까 저희가 더더욱 몰입해서 읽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도 저희의 이야기에 공감하셨길 또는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해 주실 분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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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프리쌤, 프리쌤,
이렇게 조심스럽게 급 ASMR.
프리쌤. <laughs> 네, 부탁드립니다.
네. 성교육하는 MZ들은 최근 이슈와 성교육에 대한 현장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는 재밌고 유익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우리 앞으로 자주 만나요.
안녕.
안녕.